경기를 나왔다고 하면 다들 부러워하고 리더 역할을 하는 그런 학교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동경하는 학교였던 우리 경기고등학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 경기고를 나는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
나에게 경기고란 자부심이야. 어디 나가서 얘기하다 보면 경기고라 그러면 벌써 보는 눈이 다르더라고.
동네 잔치하시더라고. 경기 들어갔다고.
지금도 너무 늘 자랑스럽고요.
살아오면서 하나의 경기고가 자부심이 됐던 걸로 기억하고, 경기고라는 이름으로 한편으로 저의 자세도 바로잡아 가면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자긍심을 심어주고 마음을 아주 부유하게 만들어주는
청춘의 그 영혼이 머물던 곳이고,
꿈을 키울 수 있는 요람 같은 그런 곳이었고,
싫어도 내 뿌리고 좋아도 내 뿌리다. 나에게 경기고란 뿌리다.
나에게 경기고란 자긍심이다.
나에게 경기고란 자랑이다.
나침반이라고 생각합니다.
배를 만드는 조선소다.
선미에 달린 램프 등이다.
늘 아침에 교복 입으면은 그 다이아몬드 바라보면서
다이아몬드가 빛난다.
다이아몬드죠.
네, 나도 다이아몬드. 그 눈에 확 띄거든요.
어이, 공사봐.
오랜만이다. 이거 몇 년 만이야. 아이고, 그대로네. 경수야. 어우, 씨, 아주 그냥 멋있다. 아, 간만에 와가지고. 근데 이렇게 큰지 몰랐네. 이 비석이라 그래야 되나?
자유인, 문화인, 평화인이 옛날에는 촌스럽다고 생각했는데.
교문이 항상 우리 들어올 때는 좀 겁나 쫄아서 들어오잖아.
그렇지.
선배들 딱 잘 붙어 있으니까.
네 자유로 했잖아.
쫄아서 들어오는 곳이야. 나 여기 여름에 올라갈 때는 너무 더웠어. 가방 옆에 들고 여기 올라가려고 그러면 와, 그냥.
제 시간에 딱 와서 천천히 올라가는 애들이 어딨어? 다 뛰는 거지.
저 앞에 경수 뛰어간다.
<laughs> 아니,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포장도 안 돼 있지 않았나? 지금은 저렇게 고층 아파트가 들어서 있지만 지금 그때는 뭐 이렇게 그
한국중공업인가 뭐? 그거 하나.
그 저쪽에 저 남쪽으로 휘문고등학교 덩그러니 하나 보이고.
우리 예전에 이쪽으로도 많이 넘어가고 그랬지.
그러지. 이래서 봉은사 많이 내려갔지.
개구멍이 요쯤 있어서 저 밑에 하고.
이제 펜스를 쳐놔가지고 못 넘어가겠네.
그 내려가면 탁구대가 있어요 또. 그럼 탁구 때 치다가 스님한테 걸려가지고 야단 맞고 도망가고. <laughs>
그러니까 운동장이, 야, 이게 좀 많이 커졌어.
흙바닥 보니까 옛날 생각나네.
조회 끝나면 우리
돌 많이 골랐다. 응?
넘어지면 막 무릎이 많이 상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야, 지금은 운동장이 백사장이 됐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돌멩이 하나 없네. 어우, 이런 거는 뭐 돌도 아니야. 우리 때는.
그 우리 여기 완전 돌밭이었잖아.
시간만 나면 이제 끌려 나와서 돌 골랐지.
그리고 이 조회 들어가면서 다 그 담당 구역 있잖아. 청소구역. 그때 있었잖아. 그래서 뭐 우리는 이쪽, 우리는 저쪽 이래가지고 지나다니면서 다 그냥 청소하고 뭐 휴지 줍고.
야, 그럼 우리 교실은 어디였냐?
우리 여기 있잖아. 여기가 우리 교실이었지. 여기가 교무실. 여기 지금도 여기가 교무실일 거야.
야, 그때는 이거 세종문화회관처럼 크다고 생각했는데, 야, 조그마네.
난 여기서 글 좀 썼어. 그래? 저거 기억난다. 저게 생활관 들어가는.
그렇지, 그렇지. 저게 생활관이고.
야.
아, 이거 우리 반인데?
우리 때가 있어?
아, 우리 반이야. 이거.
그 몇 반인 거야?
여기 서영호 있고, 나 저 맨 끝줄에 두 번째. Oh my God. <laughs> 어?
야,
그래, 저거 옆에가 이재혁이, 그 옆에가 승국이.
승국이 있구나.
승국이 다 여섯 번째. 이쪽에서. 저기 고인돌도 있고.
의자가 있으면 좀 올라서서 찍으면 더 잘 찍을 것 같은데.
지금 돌이켜보면 안타깝게 그 유명을 달리한 친구들이 많죠. 일단 민주화 때문에, 민주화 운동의 어떤 흐름 때문에 그 세상을 먼저 떠난 친구, 뭐 이윤성 동기가 가장 떠오르고요.
제 아주 친한 친구인데 이윤성이라고, 최온순도 그렇고 동국대, 뭐 서울대 친구도 그렇고 우리 동기 동창이 3명인가가 강집등에서 돌아가셨죠. 참 안타깝죠.
아, 여기 진짜 공원 잘 해놨다.
나는 이런 데 있는지 또 처음 알았어. 너무 잘 돼 있다. 관리 잘 돼 있고.
윤성이 오랜만에 본다. 5년 만에 얼굴 보네.
오랜만이야. 사내 놈들이라 꽃 한 송이 안 갖고 왔네.
아, 진짜 우리가 그걸 준비를 못했다.
응? 응? 남자 놈들이 다 그래. 응. 난 윤성이하고 제일 기억나는 건 뭐 술 먹고 정말 술이 세다 그래야 되나? 약간 마지막까지 남아서 친구들 다 이렇게 정리하고 그래서 몸 못 가는 사람 있으면 자기 집에 데려가서 재워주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어. 이게 약간 만화 캐릭터 같은 느낌인데 이게.
머리 스타일은 비슷한데 윤성이가 앞에 이마 쪽이 좀 넓어요.
응, 맞아.
머리가 별로 없었어요. 졸업여행을 둘이 갔었거든.
그래?
그래가지고 기차 타고 다니면서 진해부터 해가지고 영주, 원주까지 해서 쭉 올라갔거든, 같이. 갔는데 지금도 생각나는 게 그 영주에서 기차에서 내렸는데 진짜 역 앞에 진짜 눈이 펑펑 오더라고.
졸업여행이네 진짜 그거는.
생애 의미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지?
마음속에 이렇게 담아뒀던 분이신데 이렇게 뵙게 될 줄이야. 갑자기 닥쳤네 이렇게. 저희 왔습니다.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래간만에 진짜 오래간만에.
예.
오근영 선생님이 좀 기억에 남아요. 기억이 한 20번 정도의 그런 잔심부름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잘못 가지고 갔는데 아마 또 그냥 제 체면이 있으니까 그냥 덮어주셨을 수도 있고.
3년 내 학년 주임하셨던 김창기 선생님 생각나죠. 아주 호인이셨어요.
이영만 선생님, 화학 선생님이었죠. 아, 이영만 선생님이 기억이 나요. 많이 때리기도 하고 우리 많이 맞기도 하고.
우리 우애가 선생님하고 1학년 때 속썩인 얘기를 빼놓을 수 없어.
아니, 내가 그랬다고. 나는 그 당시에 교통이 이제 불편해갖고 버스가 한번 타면 다 막 콩나물 시루잖아 그냥. 그렇지. 우리 교실이 저쪽 운동장 쪽이야. 그럼 거기까지 막 뛰어가는데 선생님은 벌써 들어와 계실 거야. <laughs>
아유, 지각대장이었어?
대장은 아니고 선생님은 여기 완벽주의자셨어.
그때?
우리 반이 하여튼 잘 가야 돼. 그래서 누가 하나 낙오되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낙오될 것 같으니까 선생님은 나를 그냥 계속 주의 깊게 보시면서 나를 지도해 주셨지.
그러니까 내가 저걸 잡으려다가 잡으면 교장 선생님이 잡아가지고 와.
이러면 꼭 온다고. 근데 왜 무슨 뭐 나쁜 짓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아주 그냥 미운 놈. 꼭 그런 식에 속하는데 요리 가면 조리 가고 조리 가면 요리 가고.
까불까불하고 뺀질이. 그 선생님 별명도 그 어디서 들으셨어요?
개벽다기 개병제서부터 해가지고
마근용이라는 별명.
아 그것도 있었고 한
마귀 같은 선생님에서.
마귀야, 마귀. <laughs>
아니 왜냐면
근데 그만큼 열정적으로 우리를 지도해 주셨어.
선생님 한잔 하시죠.
자 오늘 반갑습니다.
네. 이 선생님 뵈면은 고등학교 그 시절로 돌아가는 건 너무 고맙고, 제가 경기고등학교를 나와갖고 여기 있는 친구뿐만 아니라 좋은 친구들을 만나고 선생님 덕분에 이게 뭐 사회에서 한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존경합니다, 선생님.
자, 오늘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오늘도 바람은 나를 그곳으로 데려가네. 가슴 가득 느낌표로 채우는 노래를 불러. 지금처럼만, 지금처럼만, 지금처럼만 그렇게.